Shall we begin?
우리 엄마가 혼자 미국 여행 갈 수 있을까? 라이언 엄마 미국 보내기.
Let's begin.
안녕하세요. 예, 종로 파고다 어학원 영어 청취 강사 라이언 킴 엄마 최여사 엘렌 최입니다. 어, 어, 하루 오 분 라이언 엄마 미국 보내기 십 강에 이어 오늘 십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How are you, 라이언? <laughs>
와, 진짜 잘한다. 야, how are you, 엄마?
I'm good.
<laughs> 나중에 내가 엄마 성대모사 해야 되겠다.
<laughs> 음.
I'm good, 이거. <laughs> 오케이. 자, 먼저 십 강 복습하면서 오늘 또 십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십 강은 뭐뭐가 있다 였습니다.
네.
자, 집에 누군가가 있습니다. 어떻게 했죠?
예. There is someone in the house.
음흠. 아, 좋다. 자, 그럼 한번 응용해 볼까요?
예.
공원에 누군가 있다. 공원이 뭐죠? 공원?
아, 공원에 누군가가 있다. 아, <laughs> There is someone in the park.
그렇죠. 아, 이건 제가 지금, 지금 바로 그냥 제가 만든 건데, 아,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아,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항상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의 패턴은요.
네,
There is를 사용한 표현인데요.
네,
자, 뭐뭐 할 필요는 없어 라는 뜻이에요.
예.
먼저 필요라는 게 엄마 뭐죠? 필요랄 때 우리가 뭐라 하지?
어, 피드? 피? 피? <laughs> 아니, 아니, 아니지. 뭐, 뭐. <laughs> Need, need.
need라, need라 그러죠. <laughs> need.
<laughs> 피.
내가 이걸 보여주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왜 또 피드라고 그러지?
어,
여기 P자가 어딨지? need인데?
어, 예, need. 예, 예, 예.
예, 이 필요란 뜻이거든요. <laughs> 왜, 왜, 왜 나온지 알겠다. 왜 나온지 알겠다. 필요, 필요의 필요가 need의 이 d가 합쳐진 거야?
예.
피드? 괜찮네. 자, there's no need라는 뜻인데요.
네, 예,
뭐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오늘 패턴은요. There is no need to 할 행동. 이렇게 나오면 돼요.
예, 예.
먼저 같이 해볼까요? There is no need to.
There is no need to.
그 다음에 동사를 넣으면 돼요.
예, 예.
그렇죠? 자, 오늘 그러면 첫 번째 문장 가보겠습니다. 나한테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먼저 패턴 그대로 가주면 돼요.
아, 예. There is no need to.
자, 고마워하다 동사가 뭐예요? 우리 고맙다 할 때 뭐라 그러죠?
고마워. 어, 어, thank you.
그렇죠?
No thank you.
<laughs> 자, thank you인데요.
예.
Thank you를 하는 의미가 뭐죠, 엄마? 항상 상대방한테 고맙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 thank라는 그 단어가 동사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누구누구를 고마워하다.
예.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thank you, thank you 하는 게 어, 당신한테 고맙습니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you, you를, you를 바꿔서 나한테로 그만 바꾸면 되죠. you를 나로.
예.
그럼 뭐래요?
I.
그쵸?
예.
I인데 뒤에 요걸로 바꾸면 돼요.
예. 아, me. 예.
그렇죠. 그러면은 해볼까요?
예.
There is no need to thank me.
아, there is no need to thank me. 예.
그렇죠. 뭔지 아시겠죠?
예, 예.
그래서 thank you가 나온 거예요. 어.
예.
자, 마이클한테 고마워할 필요가 없어. 그럼 마이클만 넣으면 되잖아요.
예. 그렇지. Me 대신.
해보세요. 해보세요.
예, 예. There is no need to thank Mike. 예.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럼 해보세요. 나한테 고마워할 필요는 없다.
There is no need to thank me.
그렇죠.
예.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가보죠. 슬퍼할 필요는 없다. 어떻게 할까요? 슬퍼할 필요는 없어.
음.
똑같은 패턴이에요.
예. 슬퍼, 슬퍼하다.
일단은 가보세요.
There is no need, need to, 예.
Need to. 우리 happy의 반대가 뭐죠?
Happy가, 예.
happy의 반대.
<laughs>
<laughs> 자, sad라는 표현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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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d, 맞아요.
sad.
Sad movie, 그 영화도 있듯이, 예.
오, 그렇죠, 그렇죠. sad movie. 예. 근데 sad는 동사가 아니에요, 엄마. 얘는 상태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앞에 요 be라는 동사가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be sad라고 나옵니다.
아, 예. 예.
그럼 해볼까요? There is no need to be sad.
There is no need to be sad.
그렇죠. 자, 슬퍼할 필요는 없다. 다시 한번.
There is no need to be sad.
그렇죠. 야, 기뻐할 필요는 없어. 해보세요.
There is no need to be happy.
아, 그렇죠. 야, 잘한다, 우리 엄마.
음.
야, 이제 마지막. 자, 그를 옹호할 필요는 없다. 먼저, 뭐뭐 할 필요는 없다. 가볼까요?
예. There is no need to,
자, 옹호하다.
어, 예, 예.
누굴 대변하다. 이런 말이 나와야 되는데, 자, 그러니까, 요 옹호하다는 동사 다음엔 요거는 뭐 나올 것 같아요?
그, he, 예, 예.
he를 잠깐 바꿔서 him으로 나오겠죠, him.
Him, 그를이니까, 예.
그렇죠. 옹호하다는 동사는요. 해볼까요? Defend.
Depend, 예.
그렇죠. 근데 F 사운드를 넣어볼까요? Defend.
Defend.
그렇죠. 좋습니다. 지금 해볼게요. There is no need to defend him.
There is no need to defend him.
어우, 좋습니다. 그녀를 옹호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다가 her만 넣으면 되겠죠.
예, 예.
마이클 넣으면 되고 다 가능한 거죠.
예, 예. 어.
자, 그럼 해보세요. 그를 옹호할 필요는 없어.
There is no need to defend him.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패턴은요. There is no need to 할 거였어요.
예, 예.
그러면은 자, 우리 최 여사님, 엘렌 최 하나 만들어 보세요.
네.
아무거나.
어, There is no need to uh, defend husband. <laughs>
<laughs> 남편을, 남편을 옹호할 필요는 없다. 아, 오늘 아버지랑 뭐 싸우셨어요? <laughs> 자, 자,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나한테 고마워할 필요는 없다.
어, there is no need to uh, thank me.
그렇죠. 자, 슬퍼할 필요는 없어요.
There is no need to be sad.
그렇죠. 자, 마지막. 그를 옹호할 필요는 없다.
There is no need to defend him.
좋습니다. 야, 좋아요.
예.
오늘도 아주 수고하셨고요. 하이파이브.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까? 항상 there's no need to 입에 달시면서 새로운 문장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았습니다.
네.
예.
십이 강에서 뵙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 Ellen.
Bye, 라이언.